이번 불가리 전시는 컬러를 테마로 하여 gemstone을 활용한 불가리만의 독창적이고 전례 없는 컬러 조합과 컬러에 대한 열정과 혁신을 추구한 국내 주요 아티스트들의 작품을 조화롭게 전시하고자 했습니다.
주얼리를 하나의 예술로 접근하는 불가리의 철학에 따라서 한국의 현대 예술가들의 작품과 주얼리의 세계를 접목시킴은 물론 또 현대 디지털 디스플레이 기술까지도 수용하고자 한 이번 전시가 되겠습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또한 삶의 철학을 고찰하는 모든 예술가 또 주얼리 간의 서로 다른 듯 하면서도 닮은 모습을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번 컬러 전시회는 새로운 컨셉으로 세계 최초 한국에서 가장 먼저 선보인다는 점에서 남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의 오방색, 한복, 색동 저고리, 단청 등 그러한 자랑스러운 색채 문화가 있는데요. 그러한 우리의 한민족의 관점에서 컬러로 또 유명한 이탈리아 불가리 브랜드를 융합함으로써 아주 흥미로운 의미 있는 전시가 될 것 같습니다.
I think the theme of the exhibition, which is color, is really well captured by L G OLED technology. Particularly, the transparent OLED installation gives an exceptional experience by creating dimensions between layers. It adds more depth to stories. It definitely enhances the audience's experience.
올레드의 색감과 혁신성이 불가리의 주얼리 masterpiece와 미디어 아트의 감동을 관람객들에게 그대로 전달될 수 있을 거라 생각되었습니다. 특히 전시장 안쪽에는 OLED flexible signage와 엘지 디스플레이의 투명 올레드가 조화를 이루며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 있는데요. 올레드는 이러한 섬세한 화질로 불가리 특유의 독창적 스타일과 컬러를 표현하고 투명 OLED 디스플레이를 통해 보이는 불가리와 협업한 미디어 아티스트의 작품이 조화를 이루며 새로운 관람 경험을 제공하게 됩니다. 올레드의 섬세한 화질 표현은 예술 작품을 더욱 생생하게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었고요. 백라이트가 없어 휘거나 투명하게 만들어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전통 명품 브랜드인 불가리와 혁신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엘지 올레드와 이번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전시된 주얼리와 예술이 더욱더 선명하고 빛나는 특별한 전시로 관람객들에게 기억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엘지 올레드는 픽셀 하나하나가 스스로 빛을 내어 섬세한 화질과 압도적 명암비를 갖는 최상의 디스플레이로서 불가리 주얼리 특유의 아름다운 컬러와 이에 영감을 받은 미디어 아트 작품을 가장 있는 그대로의 색깔로 표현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컬러가 만들어내는 아름다움의 감동을 한 차원 높은 방식으로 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Not only its crystal clear image quality, but also its malleable property, which is represented in the transparent, curved, large-scale panel, would be dynamic potential to not just media artists, but a wide spectrum of creative people. I think we will see more novel and innovative projects like this exhibition as OLED display technology evolves.